요즘 주식으로 수십억 원을 잃었다는 이야기 넘쳐납니다. 그런데 반대로 땅이나 아파트 하나로 그때 제가 그걸 샀더라면 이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도 생깁니다. 방송인 김구라 씨가 예로 들었던 아들 그리의 이야기죠. 입대 전 전세를 끼고 약 2억 5천만 원에 매입한 구리시 아파트가 불과 몇 년 만에 10억 원까지 오른 겁니다. 그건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. 그 투자에 깔려있던 건 정보와 타이밍이었습니다. 사람들은 비싼 집만 보곤 합니다. 하지만 진짜 기회는 누가 먼저 가치가 움직이고 있는 곳에 마음을 둔 것이냐에 달려 있습니다. 김구라 씨는 말했습니다. 되는 거 사야 한다고. 그렇다면 지금 2025년 주목해야 할 곳은 어디일까요? 저는 당진 석문산단 역세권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LG 에너지솔루션, 현대제철 등 대기업이 집중해 있고, 그리고 서해선 KTX 개통으로 수도권 30분대 접근성. 많은 분들이 이 지역에 관심을 가지시는 이유가 있습니다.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과 정보가 중요합니다.